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어깨에서 딱 멈춰요. 그러니까 머리를 한번 쓱 풀어주시면 어깨가 좀 편해져요. 그 상태에서 쑥 올라탄다. 네, 이런 느낌. 자, 쓱 해서 낮추는 것까지 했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손을 그냥 이렇게 올리면 상대가 다시 똑바로 서겠죠. 그러니까 쓱 한 상태에서 내가 살짝 앞으로 나가면서 약간 접영할 때 느낌. 네, 이렇게. 그리고 앉아주면 이렇게 상대가 나한테 업힙니다. 방금 그거를 이용을 해서 하나, 둘 하고 아이고 큰 절. 이게 좀 익숙해지면 이제 이렇게까지 막 큰 절을 하지 않아도 쓱 해서 그냥 쑥. 네, 이렇게만 해도. 그렇죠. 오케이. 그렇지. 쑥 가요 그냥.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. 네. 그렇지. 네, 네. 오케이. 오, 그렇죠, 그렇죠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네, 네.